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오늘은 미국 류마티스 관절염 환우분들 글 올리시는 RA 헬스라인 애플리케이션에 나온 탈모에 대한 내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올해 4월에 진단받았는데 이분이 설파살라진, 메토트렉세이트, 프레드니솔 그리고 히드록시클로로킨, 그러니까 메토트렉세이트, 설파살라진, 프레드니손, 히드록시클로로킨을 처방받아서 복용 중입니다. 몇 달째 무릎이 너무 아프다. 무릎이 너무 약해서 보행 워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25세인데요. 젊으신 분인데 이렇게 증상이 심하시네요. 증상이 꽤 강한 편 같습니다. 그런데 이분이 a lot of hair, 탈모가 심해지고 있다. 탈모가 심해지고 있는데 방법이 없을까요? 최근에는 오렌시아, 이게 T세포 억제제죠. 아바타셉트라고 하는 오렌시아를 이제 시작했습니다. 오렌시아는 최근에 시작했기 때문에, 이 주사제는 최근에 시작했기 때문에 이 전에 말씀하신 설파살라진, 메토트렉세이트, 프레드니손 이런 약들에 의해서 이제 탈모가 나오는 건데, 왜 이제 이 질문들을 많이 주세요. 왜 메토트렉세이트나 이런 류마티스 약물을 복용했을 때 왜 탈모가 심해지는가? 그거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머리카락은 하루에 50개에서 100개 정도는 자연적으로 탈락하는 게 정상입니다. 그런데 지금 이 탈모라는 것은 이 숫자를 초과해서 너무 많이 빠지는 것을 의미하죠. 탈모라는 것은 아라바라고 하는 약도 탈모를 유발하고요. 특히 메토트렉세이트가 탈모를 잘 유발합니다. MTX라고 하는 메토트렉세이트, 그리고 아까 나온 스테로이드, 그리고 항말라리아제도 탈모를 간혹 유발하곤 합니다. 그러나 주요 탈모 원인은 이 아라바나 메토트렉세이트 이 두 가지가 주로 탈모를 일으키는 류마티스 약물입니다. 저용량에서도 탈모는 발생할 수 있고요. 그럼 왜 탈모가 발생하는가? 메토트렉세이트를 복용했을 때 면역세포의 증식을 저하시킨다. 면역세포의 증식을 느리게 한다. 그럼으로써 모낭세포의 증식까지도 억제가 돼버리니까, 메토트렉세이트라는 약은 면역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건데 모낭세포의 증식까지 억제되는 거죠. 그러니까 몸의 전신에 어떤 작용을 해버리니까 면역세포뿐만 아니라 이 모낭세포의 증식에도 영향을 주는 겁니다. 모낭세포 증식이 억제되다 보니까 이 결과로 탈모가 발생되는 겁니다. 그래서 머리카락 성장에 영향을 미치는 엽산 소모로 탈모는 더욱 가속화된다. 메토트렉세이트 복용할 때 엽산도 같이 처방해서 복용하죠. 이 엽산도 머리카락 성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메토트렉세이트를 복용하면 엽산이 또 소모가 됨으로써 탈모가 더욱 가속화될 수 있다. 그래서 엽산을 같이 복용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. 메토트렉세이트 때문에 탈모가 되는 그 기전 궁금해하신 분들 많았는데요. 제가 오늘 설명드린 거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도움되시길 바랍니다. 이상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